안녕하세요, 챈사랑입니다. 오늘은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티리엘 리워크 관련돼서 오늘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리엘, 최근 이제 티리엘이 리워크가 돼서 스-, 이제 특성들이 전부 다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변경된 특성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선 첫 번째 일 레벨 특성은 구원, 모두에게 정의를 열렬한 재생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구원이랑 열렬한 재생, 모두에게 정의, 이 세 가지 다 좋은 특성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봤을 때, 근데 이건 좀 취향이 좀 갈릴 것 같긴 한데 저는 구원을 선택할 것 같아요.
특성을 선택해라.
그리고 사 레벨 특성이 굳건한 천사, 그리고 법의 구속력, 신성한 활력인데, 여기도 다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이제 굳건한 천사로 방어력, 엘두인, 엘두인의 힘 이거 쓰면은 이제 앞으로 이제 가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돌아가, 다시 돌아, 만약에 뭐 씨씨 걸렸을 때 뭐 돌아오기 좀 힘드니까 방어력 올라가는 거 괜찮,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네. 그 법의 구속력 이제 감속 효과인데, 이건 이제 조금 더 씨씨기에 이제 좀 더 염, 염두에 둬서, 네, 이제 감속에 염두에 둬서 찍는 특성입니다. 그리고 신성한 활력 이제 강타가 적에 적중하면은 사 초 동안 일반 공격 오십 퍼센트 생명을 회복해요. 그래서 이제 교전할 때, 이제 한타 할 때 이제 계속 적을 때리면은, 강타 맞추면서 적을 때리면은 이제 체력을 이제 계속 유지하기가 쉽겠죠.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굳건한 천사, 이게 조, 굳건한 천사, 법의 구속력, 신성한 활력 세 개, 네, 일 레벨과 마찬가지로 다 좋은, 좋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저는 봤을 때, 음, 굳건한 천사 찍도록 하겠고요.
특성을 선택해라.
그 다음에 칠 레벨은 화답, 그리고 징악, 신속한 응징으로 바뀌었는데요. 이 화답은 이제 그 폭발하는 거고요. 이제 보호막 폭발. 징악은 강타 적중하면 일반 공격의 삼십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신속한 응징은 이제 이동 속도 증가랑 공격 속도 증가에 이제 중점을 둔 특성인데, 제가 봤을 때는 원래 강타 특성을 이제 조금 더 중요시 한다면은 뭐 징악이나 신속한 응징을 이제 찍으면 되겠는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티리엘이 이제 이 정의란 스킬, 이제 보호막 스킬을 잘 써야 하는 영웅에 생각해서 저는 화답을 찍을 것 같고요.
특성을 선택해라.
네, 뭐 궁극기는 네, 변함없습니다. 네, 저는 심판 <laughs> 네, 찍도록 하겠고요.
특성을 선택해라.
그 다음에 십삼 레벨이 이제 정의의 칼날, 신성한 땅, 법, 법과 질서 이렇게 되었는데요. 신성한 땅은 이제 그대로 있고요. 인성의 땅, 그리고 정의의 칼날이랑 이제 법과 질서가 추가되었는데, 뭐 신성한 땅 뭐 여러분이 다 알다시피 그 인성의 땅 그거고요. <laughs> 그 적의 이제 적기지에서 우두를 뺏어 먹는. <laughs> 네. 그 다음에 정의의 칼날이 새로 생겼는데, 이제 이걸 쓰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제 한 번 더 쓴 다음에 한 번 더 쓰면 이제 원래 위치로 다시 돌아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특성을 선택해라.
이제 찍은 다음에 한 번 더 쓰고, 그 다음에 Q를 한 번 더 쓰면 다시 돌아와요. 이러면 어그로 핑퐁이나 이제 씨씨기나 이제 뭐 좀 약간 위험한 상황이 되었을 때 이제 빠져나오기 쉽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호라드림 재련술 십육 레벨, 호라드림의 재련술, 불타는 광륜, 믿음으로 벌하노라로 이제 바뀌었는데, 어, 이제 호라드림 재련술은 이제 일반 공격할 때마다 엘드린 힘 대기감, 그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하고, 이 불타는 광륜 요것도, 이거는 이제 티리엘 버전의 이제 불타는 분노, 그죠? 네. 그리고 믿음으로 벌하노라는 이제 강타에 좀 더 집중을, 강타에 좀 더 힘을 실은 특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봤을 때 저는 이제 호라드림의 재련술 이걸 좀 찍을 것 같아요.
특성을 선택해라.
그리고 궁극기, 궁극기 강화 두 개는 똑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로 생긴 게 이제 천사들의 가호와 엘드루인의 인장. 그래서 천사들의 가호는 이제 방어력 오 초 동안 사십 증가하고 사십이 엄청 많이 증가하는 거죠. 거기에다가 이제 정의의 보호막 피해를 흡수할 때마다 제 천사들의 가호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삼 초나 감소하는 것, 이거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계속 이제 한타시에 이제 정의 계속 쓰면서 보호막 아군들 씌워주면서 때리면은 이제 천사들의 가호도 금방금방 쓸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돼요. 백이십 초긴 하지만. 그리고 엘드린의 인장이 이제 일반 기술 사용 후 공격속도 삼 초 동안 오십 퍼센트 증가.
이거는 이제 징악이랑 이제 그 아니 징악이 아니라 강타랑 해가지고 그 이제 특성들이랑 강타 특성들이랑 좀 잘 어울리는 특성이라고 네, 생각해요. 어, 천사들의 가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고요.
군비 경쟁은 계속된다. 명령 수행 중.
특성이 이렇게 됩니다. 구원, 굳건한 천사, 화답, 심판, 정의의 칼날, 호라드림 재현술, 천사들의 가호 이런 식으로.
평화를 확보하자.
어, 일단 아서스님 한번 때려볼까요? 심판 일단 죽이고
공격 개시.
다
널 처치하겠다. 전신이동 수행 중.
짜잔.
처치 확인.
어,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찍어봤는데.
무자비.
근데 또 이제 또 티리엘 하면 뭐겠습니까? 이제 뭐 이 인성의 땅 엘두리님도 있지만 강타, 강타 특성 쓰는 게 참 좋다고 생각해요.
특성을 선택해라.
그래서 제가 강타 특성 쪽으로 한번 몰아본 게 구원이랑 신성한 활력, 징악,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심판, 그 다음에 법과 질서, 믿음을 걸어놓라, 엘두린의 입장 이렇게 해서 하면은 되게 재밌더라고요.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그래서 자, 아서스 한번 더 죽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령 수행 중. 적과의 교전 실시.
다 죽였어요. 너는 맞, 너는 체력이 달지만 나는
흥미진진하고.
그렇죠. 아서스님 한 방에.
전쟁이란 이런 것이다.
네, 이렇게까지 한번 특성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유튜브 구독과 즐겨찾기 네, 잊지 마시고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